안녕하세요 친구들, 홍림곤 전도사예요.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볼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나눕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함께 읽어볼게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오늘 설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는 지금까지 창세기 십이 장까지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창세기 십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의 아브라함에 대한 내용을 오늘 함께 나눠볼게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어요. 언약이라는 말은 특별한 약속이라고 뜻하거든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와 네 자손을 큰 민족으로 만들고 온 세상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거야. 이전에도 아벨, 노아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죠. 근데 하나님이 직접 너를 통해서 내가 믿음의 가족을 만들겠다 라고 약속하신 거는 아브라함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 자손 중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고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꼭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요. 믿음의 조상을 닮은 우리의 모습이 아브라함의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거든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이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봅시다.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이름은 데라였어요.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우상숭배의 집안이었어요. 집집마다 집에 복을 주는 신 드라빔이라는 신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었어요. 전도사님이 박물관에서 직접 드라빔을 봤어요. 이 드라빔이 당시 바벨론과 전 지역 모든 집에 있었거든요. 집에 복을 주는 신으로 바벨탑 사건이 지나도 사람들은 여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줄 거야. 와, 대단한 약속이죠. 하나님이 복을 주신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돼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순종했을까요? 아브라함은 떠나긴 떠났어요. 하지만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고 새로운 땅으로 가라고 하셨는데 아버지인 데라를 데리고 조카인 롯도 데리고 아내인 사래도 데리고 다 가지고 떠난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은 여행을 떠나는 중간에 하란이라는 곳에 멈췄어요. 왜냐하면 그곳이 살기 좋아 보였거든요.
전도사님이 직접 하란이라는 지역에 다녀왔어요. 하란이라는 뜻은 교차로라는 뜻인데요. 저쪽 위쪽에는 헷 족속이 살고 있었고요. 오른쪽에는 앗수르와 바벨론, 저 밑에는 이집트, 가나안이 연결되는 교차로예요. 그래서 이 꼭 이 모든 문명들이 이 교차로인 하란을 거쳐가야 됐기 때문에 엄청 큰 대도시고 엄청나게 발전된 도시였어요. 그리고 최초의 대학교가 생긴 곳이에요. 무려 청동기 시대예요. 하란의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진흙으로 집을 만들고요. 너무 더운 지역이다 보니까 천장에 구멍을 뚫어요. 천장에 바람이 솔솔솔솔 내려오는데 비가 안 내려오게 또 구멍으로 막아놨어요. 이러한 집에서 하란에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 조카 롯, 또 그의 아버지 데라와 함께 여러 또 종들과 함께 살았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재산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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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졌어요. 그렇게 하란에서 아주 오랫동안 살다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고 말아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라. 하나님이 두 번이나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나서 도착한 곳은 가나안의 초, 초반, 초입, 입구에 있는 마을 세겜이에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도착하자마자 또 엉뚱한 선택을 하고 말아요. 여기, 아, 이 가나안 땅 너무 척박하고 힘들어 보이는 땅인데 너무 아무것도 없다. 어디 더 좋은 곳이 없을까? 그러더니 저 밑에 애굽이라는 이집트가 너무 살기 좋다는 얘기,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집트로 그냥 내려가 버렸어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했는데 왜 이집트로 간 걸까요? 그리고 거기서 큰 실수를 또 하나 더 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굉장히 이뻤거든요. 애굽의 바로 왕이 사래를 보고 반해가지고요. 아브라함은 겁, 겁을 먹어서 아내 사래가 자기 누나라고 거짓말로 속여서 이집트 왕에게 뺏길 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집트 왕이 아브라함을 그냥 보내줘요. 그렇게 아브라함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여전히 조카인 롯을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두 사람은 재산이 점점 많아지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롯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자. 네가 가고 싶은 땅을 먼저 선택할래? 그럼 나는 그 반대쪽 땅으로 갈게.
롯이 대답합니다. 오, 그러면 삼촌, 나 저쪽 땅이 더 좋아 보여요. 나 저기로 갈게요. 그렇게 말하고 롯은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인 소돔으로 갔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드디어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남게 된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도사님이 아브라함의 별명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죠. 와, 그런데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지만 별로 믿음이 없는 모습만 보이고 있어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 복을 줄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하란으로 가고요. 두 번 말씀하셨는데 애굽으로 가요. 또 본토 친척 아비를 다 떠나서 가라고 했는데 다 데리고 갔죠. 결국 아버지가 죽고 롯과도 싸우고 드디어 본토 친척과 아비를 다 떼어버리고 순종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계속 계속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따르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훈련시킨 거예요. 하란에서 훈련시키시고 애굽에서도 훈련시키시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머무르게 된 거예요. 그날 밤에 가나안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이 잠을 자는데 꿈을 꾸게 하셨어요. 아브라함 앞에는 쪼갠 고기가 놓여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빛 사이로 지나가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꿈일까요? 오늘날 우리는 약속을 어떻게 하죠? 이렇게 손가락 걸고 약속을 하죠. 어른들은 약속할 때 종이에다가 사인을 하고 도장 꽝꽝꽝꽝 찍어서 그 약속을 해요. 그리고 이 약속을 어기면 돈을 굉장히 많이 물어주거나 혹은 약속을 어기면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 그만큼 약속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고대 시대의 약속은 더 중요한 의미였어요. 그 시대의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요. 두 사람은 각자 집에서 키우는 짐승들을 가져와요. 그리고 그 짐승을 반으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 쪼갠 짐승 사이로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 이 약속을 어기면 이 옆에 있는 이 짐승들처럼 쪼개지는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이 약속을 지켜야 돼. 아니면 이 짐승들처럼 죽고 말 거야. 이게 고대 시대에 약속하는 방법이었어요. 근데요, 아브라함이 자는 중에 하나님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홀로 지나가십니다. 하나님 홀로 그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하늘의 별들만큼 많은 자손을 줄 거야.
인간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거역하고 가나안이 아닌 하란에 가기도 하고 애굽에 가기도 하고 자기가 보아, 좋아 보이는 곳에 가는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순종을 제대로 못하고 실수도 많고 자꾸 딴 길로 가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게 약속을 이뤄내는 분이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고 따르라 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꾸 자기 방법대로 했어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아브라함 자손을 통해서 믿음의 자녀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십니다. 진정한 믿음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되어갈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을 따를 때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쪼갠 고기 사이에 혼자 지나가시는 하나님, 내가 쪼개지는 한이 있어도, 십자가에서 쪼개지는 한이 있어도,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너만은 반드시 너만은 구원할 거야. 복을 줄 거야. 그 복은 복음이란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 이제 보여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죄를 짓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어도, 실수를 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해야 돼요. 언제나 실수하는 우리를 바라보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자꾸 실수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